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광입니다. 자, 제가 오늘 비교할 제품은 바로 리선 에어펌프입니다. 먼저 AIR-1000 모델입니다. Made in China이고 2W 제품입니다. 박스 안에 매뉴얼이 포함되어 있네요. 영문과 중국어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크기가 상당히 작습니다. 1구기폭이고요. 바닥에 진동방지 고무 스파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에어량 조절 기능은 없네요. 다음 3W AIR-2000 모델입니다. 1구기폭이고요. 진동방지 고무 스파이크 달려있고 에어 조절 기능은 없습니다. 다음 AIR-3000 모델입니다. 2구기폭이고요. 바닥에 진동방지 고무 스파이크가 달려있고 에어량 조절 기능 없습니다. 다음 4000 모델입니다. 2구기폭이고요. 기포구가 메탈로 되어 있네요. 상단에 에어 조절 밸브가 달려 있습니다. 바닥에 고무 스파이크 달려 있습니다. 다음 제품 무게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전원 케이블 길이 재어 볼게요. 제품 사이즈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본 소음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6데시벨. 소음이 왜 이렇게 크죠? 뽑기 운이 잘못 걸리는지 소음과 진동이 너무 큽니다. 3000 모델 58데시벨, 4000 모델 63데시벨 되겠습니다. 제품이 사이즈가 커지고 와트수가 높아지면 아마존 SH-A3 모델이나 대강 9000 모델처럼 바닥에 넓은 진동방지 패드로 처리를 했어야 했는데 단순하게 고무 스파이크로만 처리를 해서 진동과 소음이 큰 것 같습니다. 그럼 수조 연결 후에 각 모델 소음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0데시벨, 2000 모델 52데시벨, 52데시벨인데 진동이 엄청 큽니다. 3000 모델 52데시벨, 4000 모델 59데시벨 되겠습니다. 소음이 엄청 큽니다. 자, 그럼 제품 스펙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록한 측정값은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그럼 각 모델 순서대로 기포량을 확인해 볼게요.
먼저 AIR-1000 모델입니다. 2W라서 에어량이 너무 작네요. 두 번째 2000 모델입니다. 3W의 모델로 에어량은 보통 수준이지만 뽑기운이 없는지 진동이 너무 심하네요. 세 번째로 3000 모델입니다. 3.5W 모델 역시 에어량은 보통 수준이지만 소음은 제법 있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AIR 4000 모델입니다. 4W라서 스펀지 여과기 4개 정도도 운영이 가능해 보입니다. 하지만 소음이 엄청 큽니다. 아쉽게도 이번 리선 제품 중에서는 추천하고 싶은 모델이 없네요. 다음 영상은 리컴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원하는 일 모두 이루시길 바랄게요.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빠이빠이.